뇌가 좋아지는 초간단 세 줄 메모법 바로 실천해보세요. 하루 삼 분이면 뇌가 건강해집니다. 진짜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일 분만 시간 내서 시청해보세요. 요즘 계획은 많이 하지만 정작 하나도 실천하지 않을 때가 많으셨나요? 운동, 다이어트, 영어 공부 등 하려고 마음먹은 일들만 산더미처럼 많으신가요? 그럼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 줄 메모법을 꼭 실천해보세요. 계획했던 일이 술술 풀리고 자존감도 높아지며 뇌 건강까지 챙기는 기가 막힌 방법입니다. 뇌 과학자들도 이러한 메모하는 습관은 기억력 향상과 뇌 구조를 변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오늘 감사했던 일. 둘째, 오늘 아쉬웠던 일. 셋째, 오늘 아쉬웠던 일을 내일 어떻게 개선해볼지 적으세요. 이렇게만 알려드리면 어려우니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감사한 일은 퇴근길에 본 노을이 너무 예뻤다. 아쉬운 일은 운동을 미루고 하루 종일 앉아 있었다. 개선할 일은 내일 꼭 십 분이라도 산책하자. 이렇게 딱 세 줄만 기록하는 겁니다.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 시작을 댓글로 함께 해보세요.